제가 이건 직접 어제 어, 항공사와 그 여행사 지-, 관계자한테 직접 확인을 한 내용이라 끝까지 들으시면 아마 <laughs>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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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먼저 이 이제 여름 휴가도 얼마 안 남았고요. 또 해외여행 이것도 풀리면 자가, 자가격리도 풀리면서, 어, 해외로 나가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최근 항공권 가격이 치솟고 있어요.
음.
명품가는 내려가는데 리셀 가격은, 항공권 가격은 반대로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 한 예를 보면요. 결혼 준비 카페에서 제가 이거를 직접 봤는데 신혼여행으로 몰디브 많이 가잖아요.
네.
이분이 작년 십이월에, 어, 일 인당 칠십만 원 하는 항공권을 보셨대요. 근데 이때는 결제를 못하고, 어, 지난 삼월에, 어, 일 인당 약 백만 원을 주고 결제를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최근에 같은 항공사 같은 시간대를 다시 검색을 해봤더니, 어, 일 인 이백십만 원. 그러니까 두 명이면 사백만 원이 넘는 가격입니다.
음.
항공권만.
왜 이렇게 많이 빠르게 오르고 있죠?
음.
뭐 수요가 늘고 있는데 공급이 못 쫓아가나요?
네.
지금.
그렇죠.
예.
단순하게 말하면 이 말이 딱 맞습니다.
예. 네.
사실은 수요, 수요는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어, 항공 그 비행기가 날 수 있는 이 조건이 굉장히 빡빡해요.
네.
그래서 제가 항공사 이건 직접 물어봤습니다. 아니, 이렇게 수요가 많으면, 어, 증편을 하면 되는 일 아니냐, 이게 왜 어렵냐 그랬더니, 어, 항공사 마음대로 이 증편을 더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정부가 다 이거를 정해준다고 합니다.
음.
어, 기존에는 코로나 이전에는 정부가 뭐 동계, 하계 이렇게 나눠서 공급량을 정해줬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십구 확산 때문에 한 달 반 전에 이 계획이 나온다고 하고요. 또 내달라고 하면 또 다 내주는 것도 아니고요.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부가 이 연말까지 국제선 운항 규모를 천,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이죠. 어, 이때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가량으로 맞추겠다라고 목표를 세웠습니다.
오십 퍼센트요?
되게 굉장히 적죠.
예.
네, 뭐 정상화가 아니고, 어, 절반 수준까지 맞추겠다라고 한 거예요.
음.
그리고, 어, 지난달 국제선 운항 규모는 이보다 적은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비쌀 수밖에 없네요.
그렇죠.
그럼 이렇게 확 늘려주면 될 것 같긴 한데 그게 뭐 방역 이런 게 감당이 안 되는 건가요?
음. 어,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문제점이 있는데 커퓨라고 들어보셨어요?
커퓨요?
네.
그게 그건데요.
음.
밤에 못 돌아다니게 하는 그게 커퓨인데, 예.
어, 맞아요. 이제 비행기도 비행 제한 시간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걸렸습니다. 그 시간이 오후 여덟 시부터 다음 날 오전 다섯 시, 새벽 다섯 시까지인데요. 코로나 방역 때문에 일시적으로 이때에 비행기 운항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금지를 시킨 거예요. 이게 지금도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어, 예전에 우리가 동남아 갔을 때 생각을 하면 대부분 뭐 새벽에 비행기를 타고 또 새벽에 한국에 들어옵니다.
그렇죠. 네.
그래야 뭐 일 박이라도 아끼니까.
어, 그렇죠. 네.
근데 이런 엘씨씨 항공사가 많이 이 새벽에 비행기를 띄웠었는데 지금은 이게 다 불가능해지니까.
아, 밤에 방역 그 검사를 못 하니까, 예.
예. 맞아요. 인력이 부족해서. 어, 그래서 이것도 사실 공급을 줄어들게 하는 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정부가 규제를 풀긴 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상황이, 코로나 상황이 바뀌면 규제도 좀 풀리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게 되는데 어떻습니까?
맞아요. 음. 네. 갑자기 이렇게 해외여행 수요가 늘어날지 정부도 사실 모르고 있었나 봅니다.
네.
그래서 저번 주 금요일이죠. 이때 정부가, 어, 항공기 이 운항을 증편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거든요. 한번 씨지를 같이 보실까요? 원래 이게 기존의 증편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오월부터는 주 백 회를 증편하고 칠월부터는 주 삼백 회 증편, 그리고 엔데믹으로 아예 풀리면 정기편을 아예 정상화 인가시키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지난주 그 금요일 날 나온 거는 유월부터 주 이백삼십 회나 더 증편을 시키겠다.
아, 여기 새로 나온 거군요. 그러니까.
맞아요.
예.
이게 이것만 추가가 됐어요.
음.
근데 이렇게 되면, 어, 가-, 바로 다음 달부터 이백삼십 회씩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항공사들도 발빠르게 여기에 맞춰서, 어, 운항 계획을 내놨습니다.
네.
그래서 대한항공은요, 다음 달에 바로 유럽과 미주가 증편이 되는데요.
네.
주 삼십 회 이상 늘어납니다.
음.
어, 일본이나 동남아 휴양지도 늘어나고요.
네.
아시아나도 똑같이 미주, 유럽이 늘어나고 특히 로마와 파리를, 어, 그동안은 직항으로 못 갔어요.
네.
사실 이, 그 코로나 이전에는 다 직항으로 갔었던 곳이죠.
직항으로 갔죠. 예.
예. 근데 이제는, 어, 한번 이제 경유해서 가야 되는 상황인데, 어, 유월에 아시아나항공이 이곳에 이제 직항으로 갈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일본은 아직 열리지가 않아서 직항으로 가도 저희가 입국이 안 되는 상황이라 그건 각 나라의 상황을 좀 봐야 되는데, 자, 김혜민 기자 처음에 시작할 때 이제 항공권 싸게 사는 법을 가르쳐 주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상황만 계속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운항 편수가 느리면 항공권이 가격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인 건가요?
네. 음. 네. 음. 네. 네. <laughs> 네. 어, 그것도 있습니다. 우선 그 얘기를 먼저 좀 해보면요.
예. 예.
당연히 공급이 늘어나면 가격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겠죠.
네.
근데 문제는, 어, 앞으로 그 여름 휴가철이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수요가 계속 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 항공사에 물어봤습니다.
네.
단도직입적으로. 그랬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어, 지금까지는 항공권은 오늘이 제일 싸다가 맞았다. 그런데, 어, 이제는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제 설명을 했고요. 그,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물어봤죠. 어, 취소 가능한 항공권을 미리 사두고 앞으로 싸게 나올 걸 기다리고, 기다려서 나오면 그때 취소하면 되지 않냐. 그랬더니 어, 그 방법도 좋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앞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크지만 이게 확실하다고 장담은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일 빠른 시간, 제일 빠를 때 이제 항공권 취소 가능한 거 우선 사두시고요. 조금 비싸더라도 앞으로 유월부터 많이 풀려서 좀 싼 항공권이 나온다면 그때 이걸로 갈아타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네, 쉽지는 않은 방법이군요.
네. 음.
그러면은 지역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있을 거예요.
네. 음.
아까 뭐 새로 열리는 항로들이 몇 군데 있을 거고 안 열리는 데도 있을 거고요.
네. 음.
그 약간 새로 열리는 데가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약간 지역에 따라서 싸게 갈 수 있는 항공권을 그럼 항공권 때문에 피서지를 바꿔야 되나요?
그렇죠. 음. 네.
그것도 방법일 수 있긴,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어, 음, 만약에 내가 가고 싶은 목적, 목적지가 뚜렷하지 않고 뭐 조금 다른 데를 가도 상관이 없는 분들이 이건 굉장히 좋은 꿀팁인데요. 지금 사실 유럽이나 미주 이렇게 멀리 가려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아마 코로나십구 풀리면서 아, 멀리 여행 가고 싶은데 못 갔던 이 욕구를 해소하고 싶으신가 봅니다.
네.
그래서 상대로 동남아를 가시려는 분들 별로 없거든요.
네.
그런데 이 LCC 항공사들, 뭐 에어서울, 진에어 이런 곳들이죠. 이런 데서는 이 동남아 그 항공권을 특가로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아, 지금요? 음.
네, 지금 조금씩 풀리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거예요.
음.
근데 사실 수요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이 항공권은 특가로 잡기가 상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이에요.
음.
그래서 뭐 여름 휴가를 나는 동남아로 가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특가 항공권 나오는 걸 노리는 게 사실 항공권 가격을 좀 아끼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근데 유가가 너무 올라서 유류할증료도 많이 올랐죠, 지금.
음. 네, 그렇죠. 지금 거의 최고 수준이에요.
네.
이렇게 많이 비싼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이것도 눈여겨보시면 좋은데요.
예.
사실 유류 할증료는, 어, 한 달 전부터 제가 보니까 항공사 홈페이지 가면 다 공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번 달은, 다음 달은 어떻게 적용될 겁니다. 이거를 이번 달 이제 홈페이지 가서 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다음 달이 더 비싸진다 싶으면요. 빨리 지금 당장 구매하시는 게 낫고요. 다음 달 좀 싸질 거다 그러면 기다렸다 구매하시는 게 훨씬 이득이겠죠. 네, 이것도 한 가지 팁입니다.
음.
네.
네. 뭐 두 가지 생각이 동시에 지나가는데요.
음.
음, 저도 해외 안 나간 지 너무 오래돼서 뭐, 뭐 어디든 그냥 비행기에서 밥 먹고 내려서 낯선 말 들어보고, 음, 그러고 싶다라는 얘기 생각이 들면서 동시에 이렇게까지 해서 가야 되나라는 생각이 조금 참았다가 좀 더 정상화되면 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어, 두 생각이 서로 맞부딪힙니다.
네. 음. <laughs> 네. 음. 그것도 좋죠. 네.
뭐 어느 게 정답일지는 모르겠지만, 어, 들으시는 분들 취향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항공권 가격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 또 정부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짚어봤습니다.
음. 네. 음. 네.
자, 오늘 경제자유살롱 뭘스트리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는 수요일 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